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의미는 내 삶이 진실한 삶, 아니면 내가 진실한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죠. 먼저 내 안에 진실함이 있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실망합니다. 그렇죠? 진실하고 싶어도 진실하지 못한 나의 마음, 나의 상태 때문에 우리는 문제를, 또한 문제의식을 갖고 또한 좌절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진실하고 싶은데 진실할 수 없는 이 상황, 거룩하고 싶은데 거룩하지 못한 나의 상태. 정말 우리 인간의 현 주소, 현실 때문에 이런 진실하고 싶어도 거룩하고 싶어도 참되고 싶어도 그러지 못한 나의 부족함, 나의 한계를 보면서 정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물론 예수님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는 압니다. 예수 이름 가운데, 예수 이름 안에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가 진실해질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소망을 가지며 살아가지만 매일매일 삶 속에서 내가 변화되지 못하는, 또 그 진실하고 싶어도 진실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 때문에 한숨을 쉽니다. 그런데 내 자신 말고 또 다른 사람, 내 시선을 바깥으로 돌려서 혹시 내 주위에 진실한 사람이 있는가? 거룩한 사람이 있는가? 진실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진실해지고 싶은, 거룩해지고 싶은 이러한 사람이 있는가? 이렇게 되돌아보면 또 우리 주위를 살펴보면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 함께, 물론 진실하고 싶지, 그러니까 거룩하고 싶어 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냥 죄 가운데, 더러운 가운데 살아가고 싶은, 또 그 상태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진실하지 못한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한숨이 나옵니다. 깊은 안타까움을 갖게 되어지죠. 그런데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볼 것이 아니라 좋은 교회 안에서 특별히 다른 성도님들을 보면서 와, 저 성도님도 진실해지고 싶어 하는구나. 거룩해지고 싶어서 저런 열망을 가지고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고 모여서 만나고요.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줄 수 있는 그것이 축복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말씀이라도 함께 하나님에 대해서 알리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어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진실해지고 싶어서, 거룩해지고 싶어서, 참되고 싶어서. 우리는 그 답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만이 내가 진실해질 수 있고 참되고 거룩해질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고요. 예수를 알자라고 예수 안에 거하자라고 함께, 우리 함께 그런 길을, 그러한 삶을 살아가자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진실한 모습으로 어떤 참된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보여준다는 것보다도 그렇게 살아가고 싶었는데 또 아이한테 화를 내면서 별것도 아닌데, 그 당시엔 물론 화가 나지만 시간 지나면 그 자리 피하면 별것 아닌데 그거 가지고 아이한테 큰 소리 내는, 그리고 마음이 불편해하는 이런 모습. 물론 이러한 순간들을 통하여서 조금 더 나은, 다음에는 그러지 말아야지 그런 다짐을 해보면서 조금 더 나은 아버지로서, 조금 더 진실된, 좀 더 거룩한, 좀 더 예수님과 같은 그러한 삶으로, 그러한 모습으로, 그러한 아버지로서, 그러한 남편으로서 살아가고 싶은, 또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실하고자 한다라면, 거룩해지고 싶다라면은 그 목표 또한 그 소망, 그 분명한 희망을, 근원을, 힘의 근원을 우리가 변할 수 있는, 변화되어질 수 있는 근원이 되어지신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111편 7절 8절에 그 손의 행사, 하나님이 일하시는 행사는 진실과 공의며 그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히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진실된 공의로운 정의로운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 공의로움과 진실함을 볼 수 있고 맛볼 수 있고, 무엇이 진실한 것인지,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정의이며 공의인지를 우리들은 배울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그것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진실함과 정의를, 공의로움을 추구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보여주십니다. 자연 만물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이 진실과 공의로움, 정의로움을 볼 수 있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더더욱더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실된 그 마음, 진실함과 정의로움을, 또한 죄를 싫어하시는 공의를 우리들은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처절하게, 얼마나 정말 간절히 하나님께서 그 정의로움을 이루시고자 애를 쓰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예수를 통하여서 정말 내 삶에, 우리들의 삶에서 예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셨던 또 이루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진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오늘도 우리는 애쓰며 또한 간절히 바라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은 거룩한 일이기 때문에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내 뜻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안에서 그로 말미암아 놀라운 하나님의 그 진실과 정의와 공의를 나를 통하여 이루어 가신다라면, 내 삶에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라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서 뜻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우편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높이시사 예수 그리스도가 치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실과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진 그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내 삶에서, 내 가정에서, 내 나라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바람을 가진 사람이 죄를 이겨낼 수 있고 죄를 극복하며 어제 오늘의 죄 내일은 없어지고 사하여서 새로워져서 보다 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아가는 그 축복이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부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진실되고 거룩하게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 오늘도 예수 안에서 경험이 되어지기를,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들을 심판, 우리들에게 상 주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 일일이 다 헤아려 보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충성하지 못한다라면은, 아니 내가 오늘 이 좋은 기회를 맞아서 씨앗을 뿌리지 않는다라면은 어찌 열매를 거둘 수가 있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씨앗 뿌리는 일, 감사하는 일, 영화롭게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삶이 되어질 때 정말 오늘 흘리는 그 땀과 눈물에 충분한 보상이, 상급이, 면류관이 우리 앞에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면류관을 다시 주님께 드리며 이 모든 영광 주님께, 주님 때문에 주님으로 이루어졌다라고 고백하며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정말 기가 막힌 아름다운 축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